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항상 정직하게 차량을 판매하는 카판다의 이혁재 팀장입니다. 오늘도 고객님들 뵙게 돼서 정말 기쁘고 감사드립니다. 오늘 제가 소개드릴 차량은 이천이십 년 일월에 등록한 이천이십 년식 삼 점 팔 사륜 플래티넘 투 등급 더 K nine 차량입니다. 플래티넘 투 등급은 고객님들이 꼭 필요하신 옵션들 모두 준비가 되어 있는 등급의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약 육백만 원 상당의 가득한 추가 옵션을 보실 수가 있고요. 스포티 컬렉션, 프리미엄 컬렉션, 렉시콘 사운드, 그리고 전자식 사륜까지 안전하고 고급스러운 옵션들이 모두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실내에는 고급스럽고 매력적인 시에나 브라운 색상의 시트까지 준비가 되어 있고, 그리고 저희가 실내 클린까지 모두 완료한 만큼 더욱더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가격은 자신 있는 전국 최저가 가격으로 준비한 차량입니다. 들으시면 깜짝 놀라실 수 있는 가격 이천삼백구십만 원에 소개해드리고 있는 차량입니다. 상단의 연락처로 언제든 연락 주셔도 항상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립니다. 이제 멋지고 깨끗한 외장 모습부터 꼼꼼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입니다. 상담 시에 차량 번호 말씀해 주시면 빠른 상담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이 차량 본넷부터 먼저 꼼꼼하게 비춰드립니다. 본넷 상태를 자세히 보셔도 스톤 칩도 전혀 없는 깨끗한 본넷 상태 보실 수가 있고요. 본넷 범퍼, 휀다, 단차까지 전혀 없는 깔끔한 관리 상태까지 모두 확인도 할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full 엘이디 헤드램프도 백화 현상도 전혀 없고요. 그리고 작은 흠집도 전혀 없는 깨끗한 헤드램프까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추가 옵션으로 스포티 컬렉션 옵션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물 형태의 세로 그릴도 자세히 보셔도 까진 데도 전혀 없이 깨끗하게 고급스럽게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 자세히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그릴 중앙부에 반지하 주행 가능한 레이더 반사판, 그리고 안전하게 주차하실 수 있는 around 카메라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부까지도 꼼꼼하게 모두 비춰드립니다. 하단부마저도 작은 흠집도 전혀 없는 깨끗한 조명 모습 모두 꼼꼼하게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이제 측면 상태도 꼼꼼하게 비춰드립니다. 당연히 단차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측면에 작은 묵혹, 작은 흠집 전혀 없습니다. 광택도 잘 들어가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저희가 꼼꼼하게 상품화 작업도 진행하고 있다는 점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사계절 언제나 안전하게 주행도 할 수 있는 전자식 사륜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앞쪽 휠부터 먼저 소개해드리면 스포티 컬렉션 옵션이 추가 장착이 되어 있는 만큼 십구 인치 스포트링 휠로 변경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휠 외곽에만 흠집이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실 점은 전혀 없습니다. 깨끗하게 휠 복원해서 판매 예정이니까 출고 시에는 내장 모두 다 깨끗하게 휠 모습 보실 수가 있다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운전석 뒤쪽 휠입니다. 이곳은 흠집이 조금씩 보여질 뿐 전체적으로 깨끗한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고객님들 궁금하신 실내 모습부터 살짝 보여드립니다. 실내 모습은 고급스럽고 매력적인 시에나 브라운 색상의 시트가 모두 고급스럽게 감싸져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도어 트림부터 먼저 자세히 비춰드리면 렉시콘 사운드 추가 옵션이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이라서 스피커 개수가 두 개에서 세 개로 추가 장착이 되어 있고, 야간 주행 시 더욱더 매력있게 보실 수 있는 ambient까지 이 열 도어 트림에 나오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열 시트를 자세히 비춰드립니다. 프리미엄 컬렉션 옵션 때문에 퀼팅 프리미엄 나파 가죽, 연한 재질의 가죽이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그래서 더욱더 부드러운 착석감 느끼시면서 주행도 할 수 있는 차량이지만 넓은 실내 공간도 자랑하고 있는 대형 세단이어서 더욱더 장거리 주행 시 불편함 전혀 없이 편안하게 주행도 할 수 있는 가득한 옵션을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실내 모습은 잠시 후에 다시 한번 꼼꼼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후면부도 꼼꼼하게 비춰드립니다. 단차 전혀 없고요. 그리고 면발광 리어 램프 깨끗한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후면부 모습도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비춰드려도 작은 흠집도 전혀 없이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후면부 모습까지 모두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당연히 전동 트렁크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부드럽게 작동하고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끝부분까지 꼼꼼하게 비춰드려도 작은 까짐도 전혀 없고요. 그리고 넓고 깊은 트렁크 깨끗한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고객님들이 걱정하시는 침수 흔적부터 먼저 확인시켜 드립니다.
꼼꼼하게 모두 확인을 시켜드려도 침수 흔적은 전혀 찾아볼 수 없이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저희 카판다 채널에서는 침수 차량 절대 매입하지도 않고 판매하고 있지 않다는 점 약속을 드립니다. 그리고 나중에라도 침수가 발견했다 말씀하시면 무조건 백 퍼센트 취소 환불 보장이 들고요. 고객님들이 걱정하시는 많은 내용들을 관리계약서의 기재 및 법적 보장까지 해두고 있는 만큼 걱정하실 점은 전혀 없이 안전하게 구입할 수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우측면도 꼼꼼하게 비춰드립니다. 단차 전혀 없고요. 우측면 또한 작은 묵혹, 작은 흠집 전혀 없이 정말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우측면까지 모두 확인도 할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조수석 뒤쪽 휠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휠 외곽에만 흠집이 보여질 뿐 전체적으로 깨끗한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조수석 앞쪽 휠까지 모두 확인시켜드립니다. 휠 외곽의 흠집은 걱정을 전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휠 복원 예정이고요. 차량 출고 시에는 휠 내장 모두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 확인도 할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아쉽게도 교환, 사고 이력이 있는 차량입니다. 지금 보시는 부위죠? 본넷, 그리고 조수석 앞, 운전석 앞, 휀다가 교환인 차량이고요. 그리고 사이드 멤버, 휠 하우스, 그리고 인사이드 패널, 판금 교환이 있는 차량입니다. 완벽한 점검 수리 완료한 차량이고요. 그리고 꼼꼼하게 점검도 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시운전까지 꼼꼼하게 완료한 만큼 걱정하실 점은 전혀 없지만 고객님들이 걱정하시는 핸들 쏠림이나 이상 여부가 전혀 없기 때문에 자신있게 전국 최저가 가격으로 소개해드리면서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새 차량 직접 확인해 주시고 시운전까지 한번 해보신다면 더욱더 걱정 없이 그리고 더욱더 큰 만족도로 구매할 수 있는 차량이라고 자신있게 말씀을 드립니다. 이제 실내 들어가서 가득한 옵션들과 관리 상태 다시 한번 꼼꼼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운전석 도어 트림부터 소개해드립니다. 메모리 시트와 기본적인 옵션들, 그리고 스피커 커버 삼 단까지 깔끔하게 메탈 소재로 감싸져 있고요. 프리미엄 컬렉션 옵션까지 추가되어 있는 차량이라서 고급스러운 나뭇결 촉감까지 느끼실 수 있는 리얼 우드, 그리고 야간 주행 시 더욱더 매력있게 보실 수 있는 ambient, 더욱더 부드러운 착석감도 느끼실 수 있는 고급스러운 퀼팅 프리미엄 나파 가죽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도어 트림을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 손잡이 부분도 손톱 자국 전혀 없고요. 그리고 벨트 끼임 자국도 전혀 없는 깨끗한 도어 트림까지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운전석 시트를 다시 자세히 비춰드립니다. 자세히 보셔도 연한 재질의 가죽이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이지만 주름도 없죠. 그리고 사용감 찾기 어려울 정도로 정말 깨끗한 운전석 시트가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가 실내 클린까지 한 번 더 마친 차량인 만큼 그만큼 더욱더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실내 모습 보실 수가 있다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핸들 왼쪽 보시면 가득한 옵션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편안하고 안전한 주행도 할 수 있는 차량이지만 보험 가입하실 때는 보험 특약 약 최대 칠 퍼센트까지 할인 받으시면서 보험 가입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계기판부터 먼저 보여드리고 주행거리 말씀드리면 계기판에는 약 삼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이 남아있지만 계기판 교환 이력이 있기 때문에 총 주행거리는 약 십만 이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차량입니다. 차량이 갑부에도 계기판 교환 이력이 남아있기 때문에 걱정하실 점은 전혀 없고요. 약 십만 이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하고 온 차량이라서 신차 보증도 넉넉하게 남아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라서 더욱더 사비로 들 점도 전혀 없이, 그리고 걱정하실 점도 전혀 없이 안전한 주행할 수 있는 차량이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부드러운 시동소리 확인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긴 길이를 가진 대형 세단이지만 안전하게 차선 변경도 할 수 있는 후측방 모니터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핸들 커버도 꼼꼼하게 비춰드려도 작은 손톱 자국도 전혀 없는 깨끗한 핸들 커버까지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프리미엄 컬렉션 때문에 핸들에도 고급스러운 나뭇결 촉감까지 느낄 수 있는 리얼 우드가 고급스럽게 자리 잡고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고개를 들어서 전방 보시면 에이치유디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만큼 내비게이션의 모든 설정 내용이 이곳에 뜨기 때문에 저만 보시고 주행하시다면 더욱더 피로감도 주실 수 있고요. 안전하게 주행도 할 수 있는 옵션도 깨끗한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씨엠 룸미러, 투채널 블랙박스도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십이 점 삼 인치 대형 내비게이션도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길이가 긴 대형 세단이지만 안전하게 주차하실 수 있는 후방 어라운드 카메라까지 이분할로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걱정 없이 안전하게 주차도 할 수 있는 옵션도 깨끗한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그 아래쪽 센터 fascia도 보여드리면 많은 옵션들과 풀 오토 공조기 깔끔하게 메탈 소재로 감싸져 있는 만큼 아무리 긁어도 까지지 않는 소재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이라서 오랜 시간이 흘러도 고객님들도 더욱더 고급스럽게 깨끗하게 관리하실 수 있는 소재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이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그 아래쪽 핸드폰 무선 충전 패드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식 플래티넘 투 차량에는 핸드폰 충전이 없고요. 이천이십 년식 개선형 플래티넘 투 차량에는 핸드폰 무선 충전 패드가 준비가 되어 있는 차이점도 참고하시면서 차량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수납 공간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센서 후수 커튼 카메라, 디알에스까지 깔끔하게 많은 옵션들 자리 잡고 있고, 추가 옵션 때문에 손 닿는 부분들마다 고급 소재, 고급 가죽 모두 고급스럽게 감싸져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ambient까지 곳곳에 모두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이라서 그만큼 야간 주행 시에도 고급스럽게 준비가 되어 있는 실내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조수석 시트도 꼼꼼하게 비춰드립니다. 마찬가지로 추가 옵션 때문에 퀼팅 프리미엄 나파 가죽 준비가 되어 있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작은 주름도 찾기 어려울 정도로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에이필러도 소개드립니다. 흡연 흔적 당연히 없고요. 흡연 냄새도 전혀 없습니다. 앞좌석을 다시 한번 꼼꼼하게 비춰드려도 가득한 옵션 고급스럽게 모두 자리 잡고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주행거리가 약 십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하고 왔지만 십만 킬로미터가 정말 무색하다 하실 수 있을 정도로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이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계기판을 다시 한번 비춰드리면 계기판에는 주행거리가 약, 약 삼천 킬로미터 정도 기재가 되어 있는 차량이지만 말씀드린 것처럼 갑부에는 약 구만 구천 킬로미터 정도의 교환한 이력이 남아있기 때문에 약 십만 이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차량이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제 이 열로 넘어와서 가득한 옵션들과 실내 관리 상태 다시 한번 꼼꼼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열도 도어 트림부터 먼저 소개해드립니다. 여름철에 꼭 필요한 수동 프라이버시 커튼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말씀드린 것처럼 이 열 도어 트림에는 렉시콘 사운드가 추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라서 스피커 개수가 두 개에서 세 개로 추가 장착이 되어 있고 야간 주행 시 더욱더 매력있게 보실 수 있는 ambient까지 이 열 도어 트림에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손잡이 부분도 자세히 비춰드리면 손톱 자국 전혀 없고요. 그리고 벨트 끼는 자국도 전혀 없는 깨끗한 도어 트림까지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열 시트를 다시 자세히 비춰드립니다. 프리미엄 컬렉션 옵션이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이라서 이 열 또한 프리미엄 나파 가죽, 연한 재질의 가죽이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이라서 더욱더 부드러운 착석감도 이 열에서 느끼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자세히 비춰드려도 작은 주름도 찾기 어렵고요. 그리고 사용을 안 하신 것 같은 정말 깨끗한 이 열 실내 모습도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 열 armrest 보여드리면 당연히 독립 공조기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미디어 조절 버튼도 깔끔하게 자리 잡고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열에서도 가득한 옵션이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이라서 손난 부분들 모두 역시 고급 소재가 모두 가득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 이 열 실내 모습도 다시 한번 비춰드리면 가득한 옵션, 그리고 구석구석 비춰드려도 작은 흠집도 전혀 없는 깨끗한 이 열 실내 공간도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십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하고 왔습니다. 하지만 고급 소재, 고급 가죽 모두 감싸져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고 사용감도 정말 찾기 어려울 정도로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차량 가격은 제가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정말 말도 안 되는 가격, 전국 최저가로 준비한 만큼 실차량 직접 확인해 주신다면 최고의 만족도로 구매할 수 있는 가득한 장점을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이제 오늘도 마무리하면서 정리 다시 한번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렸던 차량입니다. 상담 시에 차량 번호 말씀해 주시면 빠른 상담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이 차량 프로필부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이천이십 년 일월에 등록한 이천이십 년식 삼 점 팔 사륜 플래티넘 투 등급 더 K nine 차량입니다. 플래티넘 투 등급은 고객님들이 꼭 필요하신 옵션들 모두 준비가 되어 있는 등급의 차량입니다. 그리고 추가 옵션은 약 육백만 원 상당의 가득한 추가 옵션을 보실 수가 있고요. 스포티 컬렉션, 프리미엄 컬렉션, 렉시콘 사운드, 그리고 전체 사륜까지 고급스러운 옵션과 안전하게 주행도 할 수 있는 옵션이 모두 가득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실내에는 고급스럽고 매력적인 시에나 브라운 색상의 시트가 준비가 되어 있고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실내 클린까지 모두 완료한 만큼 더욱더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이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주행거리는 약 십만 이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하고 왔습니다. 그래서 신차 보증도 잔존하고 있는 만큼 더욱더 차비로 득점도 전혀 없이 안전하고 오랜 주행 할 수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아쉽게도 사고 이력, 교환 이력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부위죠? 본넷과 운전석 앞, 조수석 앞, 휀다가 교환인 차량이고요. 그리고 사이드 멤버, 휠 하우스, 그리고 인사이드 패널, 판금 이력, 교환 이력은 있는 차량입니다. 하지만 완벽한 점검 수리 완료한 차량이고요. 그리고 꼼꼼하게 점검도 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시운전까지 완벽하게 완료한 만큼 고객님이 걱정하시는 핸들 쏠림이나 이상 여부가 전혀 없기 때문에 자신있게 고객님들께 소개해드리고 있는 차량입니다. 서두 부분에서 차량 가격을 못 보시는 고객님들 위해서 다시 한번 차량 가격을 말씀드리면 말도 안 되는 가격 이천삼백구십만 원에 소개해드리고 있는 차량입니다. 상담 연락처로 언제든 연락 주셔도 항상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립니다. 그리고 지방 멀리 계신 고객님들도 자신 있는 비대면 탁송 의뢰로 쉽고 빠르게 댁 앞에서 좋은 차량 받아보실 수 있고요. 지방 멀리 계신 고객님들도 걱정하실 점 전혀 없습니다. 제가 직접 찾아뵙고 차량 확인 및 차량 인도까지 모두 도와드리고 있는 홈 서비스도 진행하고 있다는 점도 참고해 주시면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항상 고객님들이 만족할 수 있고 좋아하시는 차량 저렴하게 많이 소개되고 있는 만큼 많은 사랑과 관심 주신다면 더욱더 좋은 차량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영상에도 고객님들이 흡족하게 보실 수 있는 차량으로 준비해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귀한 시간 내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